천지 창조를 6일 동안 창조하시고 나서 7일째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쉬셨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으로는 출애굽기에도 그 비슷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 천지창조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말씀은 창세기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창세기 2장 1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리이다. 예, 천지와 만물을 하나님이 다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2절을 읽을 텐데 아주 천천히 읽어보세요. 정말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쉬셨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이요. 2절 시작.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아멘. 자, 다시 잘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여섯째 날까지 다 마친 다음에 일곱째 날은 새벽부터 하루 종일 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일곱째 날에 뭔가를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거룩하다, 복되다 하신 것이 있었다는 거죠. 자, 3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안식을 일곱째 날에 제정했는데 이 말은 뭡니까? 좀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건물을 지었다고 가정하면 마지막 날에 봉헌식을 합니다. 교회가 만약에 건축을 마치고 나면 봉헌 예배를 드리는 것과 같이 봉헌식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6일 동안 창조하신 다음에 이것을 혼자 보지 아니하시고 아담에게 모든 창조물, 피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위임하는 위임식을 하십니다. 그 다스리는 권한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스리도록 위임한 통치권을 주는 위임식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날은 어떤 날보다도 복된 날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권한을 주셨냐면 코로나의 지배를 받고 상처의 지배를 받고 절망의 지배를 받고 낙심의 지배를 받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태초에 우리를 만드실 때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통치권을 주셨어요. 인간이 죄를 지어서 그게 사라진 것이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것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순간에 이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전에는 상처의 지배를 받고 다른 사람의 말의 지배를 받고 이런저런 것의 지배를 받아서 찌들려 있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낙심아 떠나갈지어다.
절망아 떠나갈지어다. 너는 나를 다스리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너를 다스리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이야. 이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마지막 날 안식일에 다스리는 권한을 위임하고 안식일에 위임식을 하신 복된 자리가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예배들을 정말 천상의 예배로, 영적인 예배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드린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영적으로 힘을 얻는 시간이고 우리가 모든 일들을 응답받는 문이 열려지는 시간이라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 한 해를 살아오면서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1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의 목숨을 주셨던 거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이 예배 생활에 승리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선하심의 축복이 부어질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부어지는 2022년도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예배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